유튜브 군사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미국의 퍼거슨 보고서 군사 칼럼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군사력을 발전시켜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아시아의 호랑이가 되려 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시작해 한국 국방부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진행할 국방중기계획을 본격적으로 발표하면서 향후 사 년간 국방비에만 이천오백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입해 세계 사 위급 군사무기 강대국으로 등극할 것이라 예언했는데요. 우리나라의 핵잠수함과 스텔스 구축함 등 기존 한국에는 없었던 새로운 신무기들이 한꺼번에 공개되고 있는 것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칼럼에 따르면 이 중에서도 가장 주목해야 할 점으로 최근 미국과 협상을 통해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완전히 해제해버렸다는 소식을 주목했는데요. 이러한 미사일 사거리 제한 폐기는 사거리 오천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 팔 톤급의 현무 미사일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보유할 수 있다는 것과 다름없으며, 이와 동시에 한국형 미사일 전략사령부를 새롭게 창설한다는 내용은 한국이 본격적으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핵미사일 탄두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는 계획으로 추측된다고 밝혔습니다. 강력한 전쟁 억지력을 위해 한국군이 군사력을 강화시키는 과정은 신중하고 한 발씩 전진하는 자세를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호랑이처럼 말이죠. 정식 동맹관계를 유지하면서도 한국은 국방력을 강화함으로써 한국의 미래를 위한 더욱 큰 군사력 그리고 모든 무기들을 자급자족하는 형태를 얻으려 하고 있는데요. 현재 한국은 모든 분야의 차세대 무기들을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하였고 핵미사일까지 보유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강대한 핵무기를 보유해야 하는 진짜 이유. 과거 전술적 측면과 냉전기 핵무기를 보유한 강대국들 간의 전면전을 막는데 가장 큰 공헌을 했던 것이 바로 상호확증 파괴와 핵무기의 균형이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냉전 중후반기까지 서독, 대한민국 등의 자유진영의 핵무기가 배치되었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이며 이들은 서유럽과 아시아 자유진영에 대한 동구권의 핵공격을 억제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즉, 한국의 핵보유 주장의 핵심은 핵무기의 사용이 아니라 핵보유를 통한 전략적 전쟁 억지력이 진정한 핵심이죠. 미국과의 관계를 위해 당장에 아이씨비엠 핵미사일을 보유하려는 행동은 하지 않겠지만 한국이 핵무기 개발을 위해 필요한 부품과 기술을 모두 갖춘 뒤 극단적인 외교 상황에 몰리게 된다면 결정에 따라 신속하게 핵보유국이 될 수 있다는 방식을 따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한민국 원자력의 교수들은 한국이 빠르면 이 년 이내에 백 개의 핵탄두를 생산할 수 있다고 밝혔죠.
이처럼 한국이 원전 사용 후 플루토늄을 이용해 자유롭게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외세의 방해만 없다면 기술적으로는 연탄을 찍어내는 것 마냥 핵무기를 쉽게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죠. 이미 한국은 전략탄도 미사일을 개발한 우수한 미사일 기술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발이 완료된 최신형 현무-사 미사일은 군 관계자의 주장대로 외기권 고도 천 킬로미터까지 올라간 뒤 최대 중량의 탄두가 운동에너지를 이용해 마하 십 이상의 속도로 하강하도록 설계했다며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 미사일의 기술들을 하나씩 확보하기 시작했죠. 또한 한국의 국방과학 관계자는 이러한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과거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때문에 제한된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라는 명목적인 스펙은 사실 팔백 킬로미터를 훨씬 웃돌 수 있다. 이러한 현무-사 미사일 개발은 한국의 신속한 아이씨비엠 핵무장 기술력에 궁극적인 에너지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미사일 기술력 개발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는 이유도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개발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이어서 한국은 무기로 사용 가능한 중무기급 플루토늄을 생산할 수 있고 이를 핵무기로 바꾸는 기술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중수로에서 원자로를 통해 핵무기를 만드는 과정을 한국에서는 모두 가지고 있으며 몇 년 이내에 최소 수백 개의 핵무기를 실사용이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네 개의 가압 중수로를 이용해서 연간 사백십육 개의 핵무기를 생산할 수 있다고 하죠. 심지어 이미 원자로에는 사천삼백삼십 개 핵탄두를 만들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라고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강대국 한국은 핵보유국을 공식적으로 표방하고 있지는 않지만 몇천 발의 핵무기를 순식간에 무장할 수 있는 핵무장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핵무기를 탄도미사일에 실어서 발사할 수 있는 핵탄두 미사일 아이씨비엠 기술력만큼은 부족했었죠. 결국 한국은 중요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기술력마저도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확보하며 전 세계에서 한국은 잠재적인 핵보유국으로 인정받고 국제정세에서 비상상황이 발생했을 시 신속하게 핵무장을 실행해 핵보유국이 되겠다는 결단을 말이죠. 이러한 계획을 신속하게 실행하기 위해 한국은 우주로 발사하는 탄도 발사체 고체연료 로켓 기술을 습득하는 것과 동시에 핵탄두 미사일 기술 아이씨비엠 기술력을 빠르게 습득하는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이미 한국의 우라늄 농축 기술은 세계 정상급이기에 모든 준비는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최근 미국의 미사일 전력 분석기구인 씨에스아이에스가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미사일 전력을 분석한 결과 대한민국은 세계 오 위권에 포함되는 강대국급 미사일 전력을 보유했다는 내용과 미사일 사거리 제한 해체 일 개월 만에 개발했다는 사실은 전 세계 군사무기 언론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현무 미사일을 수중 발사의 시험에서 완벽하게 성공해 세계 여덟 번째 에스엘비엠 미사일 개발국에 한국이 포함된 것도 오십조 원에 가까운 꾸준한 국방예산 투자와 무기개발 연구원들의 노력으로 일궈낸 한민족의 뿌듯한 결과입니다. 현무 파이브 미사일이 핵무기급 미사일으로 재탄생하려면 더욱 많은 차세대 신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력하게 지목되는 건 다탄두가 지목되고 있는데요. 현무 파이브 미사일로 대도시 전체의 인구를 날려버리는 핵무기와 동급으로 만드는데 가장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다탄두 미사일이란 한 발의 현무 파이브 미사일에 여러 개의 탄두를 싣고 대기권 밖에서 분리시켜 각각 다른 목표를 동시에 타격하는 무기로 현존하는 탄도 미사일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신무기입니다. 확산형 탄두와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다면 확산형 탄두는 탄두 안에 폭장이 여러 개, 다탄두는 탄두 자체가 여러 개이므로 미사일의 크기가 훨씬 거대해야 하는 충족 조건이 있습니다. 기존 현무포 미사일의 경우 미사일의 크기, 탄두의 중량과 유효 사거리로 인해 다탄두라는 형태보다 확산형 탄두를 장착해 미사일을 추가로 생산하는 게 더욱 이득이었지만 현무파이브 미사일부터 사거리 오천 킬로미터, 탄두 중량은 팔 톤 이상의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 미사일로 개발되기에 다탄두 미사일의 가성비와 파괴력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우주를 뚫고 나가 대기권 밖에서 탄두를 분리시키기 때문에 유효 사거리라는 게 사실상 의미가 없어지며 한 발의 현무파이브 미사일만 있어도 도쿄와 오사카, 나고야, 베이징과 상하이, 광저우 등 주요 거점을 동시 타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미래의 한국이 개발한 현무파이브 미사일 한 발이 현무포 미사일 열 발보다 강력한 순간화력을 갖추게 됩니다. 다탄두를 적용해 현무파이브 미사일 탄두의 파괴력을 세계 최강 수준으로 끌어올릴 계획이며 여러 발의 탄두가 한꺼번에 날아와 일본과 중국의 방공망으로 절대로 요격하지 못하는 대전략 무기로 탄생할 계획이죠. 이렇게 한국의 개발 능력과 시나리오를 분석한 미국의 퍼거슨 보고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제국에서 제작하여 게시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